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다아라사주TV에 들어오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사주풀이 설명에 앞서 구독, 좋아요 꼭꼭 좀 눌러주시고 하시는 일마다 소원성취 이루옵소서. 오늘도 소승이 신금 일간에 맞는 천생연분의 띠 찾는 법에 대해서 여러분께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신금 일간에 맞는 천생연분 띠 찾는 법이라고 써놨네요. 사주를 풀기 위해서는 즉 사주의 기둥이 있어야 되겠죠. 연, 월, 일, 시를 우리는 사주의 기둥이라 합니다. 자, 그 중에서도 일간인 오늘의 주인공 신금 일간이 남녀 모두 어떠한 인연의 띠를 만나면 천생연분이 되며 그 띠를 찾는 법에 대해서 여러분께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즉 설명에 앞서서 띠를 찾는 설명에 앞서서 우리는 지금까지 모든 역학서나 역학 선생님들께서는 지지의 지장간을 다들 설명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천간의 지장간을 설명하시는 역학 선생님도 없었고 풀이해 놓은 역학서도 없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는 어떠한 인연에 의해서 요 천간의 지장간법을 알게 되어 즉 모든 사주풀이를 할 때 즉 천간의 지장간법을 매우 중요시 여기고 사주를 본다는 것입니다. 즉 요 일간을 사람의 몸으로 표현을 하고 요 지장간을 마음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동하면은 몸도 따라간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립니다. 그 말은 요 병화, 요 신금이 저 병화를 보면 합을 하듯이 남녀간의 인연자를 만나듯이 즉 그와 마찬가지로 합하는 연이 올 때 합을 찾아서 이 몸도 따라가는 형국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요 일간이 남녀 모두 일간이 신금일 때, 즉 지지에 연이나 월이나 일이나 시에 즉 뿌리가 없으면은 나의 뿌리, 즉 걸록을 찾아서 즉 나의 띠로 상대방 궁합의 띠로 삼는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는 것입니다. 즉 연이나 월이나 일의 시에 나의 뿌리가 없을 때는 만약에 이 사람이 남자라면은 여자 사주에 연이나 월이나 일이나 시에 유가 있으면 남자가 그 여자 사주에 뿌리를 내리고 살 수 있는 형국이 되어서 즉 닭띠가 가장 좋은 남자의 궁합이다, 이렇게 보면 틀림없겠죠. 자, 그 다음에 여자라 한다 하더라도 자기 여자 사주에 연이나 월이나 일이나 시에 유가 없으면은 남자 사주에 연에 있으면 닭띠가 될 것이고 월, 일, 시에 유가 있어서 요 신금인 여자가 남자 사주에 뿌리를 내리고 살 수 있는 유금이 있으면 그 상대방 유를 가진 닭띠가 가장 좋은 나의 띠에 속한다, 이렇게 보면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남녀 모두 궁합의 띠로는 닭띠가 최고의 좋은 정록법의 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합신법이 있습니다. 합신법. 자, 합신법이라 하면은 마음이 합을 할 때 그것을 말하는 거죠. 자, 신금이 합하는 병화, 병화의 뿌리는 즉 사화가 됩니다. 그래서 뱀띠와 가장 좋은 띠 궁합이 되는 것이고요. 또 경금이 합하는 을목이 있을 때 을목의 뿌리는 요 묘목이 되기 때문에 토끼띠와 가장 좋은 궁합의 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정록법으로 보면은 닭띠요, 합신법으로 보면은 뱀띠, 토끼띠가 요 신금 일간에 가장 좋은 남녀의 궁합이다, 이렇게 띠 궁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개고법이 있습니다. 개고법. 개고법은 즉 무슨 말이냐면 나의 남편성이나 부인성이 즉 묘로 들어가 있을 때 그거를 충하는 띠가 가장 좋은 나의 궁합이다. 이렇게 띠 궁합이다 보면 틀림이 없겠죠. 자, 예를 들어서 남자가 정편재가 요게 이제 저 부인성인데, 이렇게 부인성이 뿌리가 있을 때는 범띠 토끼띠로 바로 띠 궁합으로 보면 되고요. 그런데 만에 하나 요 목들이 즉 묘지로 들어가려면 뭐가 있어야 됩니까? 묘가 사기사주에 묘가 있으면은 목이 전부 다 이렇게 묘지로 들어간 형국이 돼서 이거를 끌어내야만이 나의 부인성이 되기 때문에 요거를 충하는 충미충에서 끌어내야 되기 때문에 요 소띠가 남자한테는 가장 좋은 궁합의 띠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자로 보면은 여자는 나를 극하는 것이죠. 그래서 정관 편관이 <clears throat> 남편성이 되는데 병화에 뿌리는 사화 뱀띠, 정화에 뿌리는 건록지는 오화이기 때문에 뱀띠 말띠가 가장 좋은 띠 궁합이 되는 것이고요. 만약에 여자 사주 내에서 자기 관성이 묘로 들어가지고 술토가 있어가지고 묘로 들어가 버리면은 전부 다 남편성이 묘로 들어간 형국이 되기 때문에 요것을 충해야만이 남편성이 밖으로 나와서 나와 합을 하기 때문에 충하는 요 용띠가, 진술 충하는 용띠가 가장 좋은 남자의 여자와 맞는 용띠가 궁합이다, 이렇게 보면 틀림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천간지합법. 천간지합법이라 하면은 이렇게 신의 일주라 가령할 때 남녀 모두 신의 일주라 할 때 천간은 병화가 있으면 병신합수하겠죠. 여기에 인목 있으면 인해합을 하죠. 그러니까 남녀 모두 상대방 일주에 즉 병인이 있으면 나와 가장 좋은 천간지합법으로 좋은 궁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꼭 일이 아니라 하더라도 연이나 월이나 시에 있어도 나와 맞는 천간지합의 궁합법이다, 좋은 궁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용신법, 즉 신금일간이 신왕하면은 설기하는 그것이 용신이 되기 때문에 신앙할 때는 즉 설계하는 수, 내가 극하는 목이 있을 때, 즉 그러니까 만약에 남자라면 여자 사주에 수나 목이 많이 가지고 있으면 나와 좋은 궁합의 인연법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자 같으면 여자도 역시 또 남자 사주에 도와주는 <clears throat> 설계해주는 수나 목을 가지고 있으면 나와 가장 잘 맞는 용신의 즉 궁합이다 이렇게 말씀을, 좋은 궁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신약할 때는 나를 도와주는 토생금에는 토와 나와 같은 비견겁재가 만약에 여자 같으면 남자 사주에 토나 금이 많은 사주가 나와 잘 맞는 궁합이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여자도 남자도 마찬가지겠죠. 여자 사주에 그러한 토나 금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나와 잘 맞는 용신의 궁합으로 최고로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모든 사주 내에서 자 우리가 좋은 것이 있으면 좋지 못한 것이 있죠. 그래서 즉 나와 맞지 않는 궁합은 천충지충, 즉 천간도 충하고 지지도 충하는 그러한 그 충을 이루는 궁합의 인연자는 나와는 맞지 않는 인연이다라 보면 틀림이 없겠죠. 그 다음에 아까는 나를 도와주는 용신이 있고 나한테 즉 나쁜 역할하는 오행, 귀신, 구신이 많이 상대방이 가지고 있으면 나와는 궁합으로는 맞지 않는다 이렇게 보면 틀림이 없고요. 또 원진살, 일과 일이 원인이나 충파를 이루어서 깨는 사주는 나와는 궁합이 맞지 않는다 이렇게 보면 틀림이 없고요. 여자나 남자나 고란살이 있으면은 그 상대 궁합은 좋지 못한 상대다 이렇게 보면 틀림이 없고요. 여자가 상부살이거나 남자가 상처살이 있는 사람은 또 궁합으로서는 좋지 못한 궁합의 인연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남자가 재성인묘, 재성인묘는 뭡니까? 남자가 부인을 묘로 넣은 사주를 얘기했죠. 그러면 그러한 남자, 여자가 그러한 남자한테 시집을 가게 되면 어때요? 내가 묘로 들어가는 형국이 되기 때문에 남편성으로는 좋지 못한 인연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여자가 또 관성인묘로 묘지로 남편을 관성인묘한 사주가 있죠. 그러면 뭐예요? 남자가 그 여자를 만나면은 남자가 먼저 묘로 들어간 형국이기 때문에 그러한 궁합으로서는 좋지 못한 인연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이렇게 이제 신금 일간에 맞는 천생연분 띠 찾는 법에 대해서 첫째 정록법으로는 유 닭띠가 가장 좋다. 합신법으로는 뱀띠와 토끼띠가 가장 좋다. 개고법으로는 남자가 묘가 있을 때 즉 충하는 즉 소띠가 가장 미토가 있을 때 추가는 요 소띠가 가장 남자한테는 가장 좋은 여자의 띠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여자가 즉 관성을 전부 다 묘로 이렇게 넣었을 때는 관성을 충하는, 요 화를 충하는 용띠가 가장 좋은 나의 남편성의 띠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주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신금 일간에 맞는 천생연분 띠에 대해서 여러분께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다같이 성공합시다.